오늘의 먹자투어, 경기 용인시 처인구 김량장동에 위치한 용인중앙시장입니다. 용인중앙시장은 용인시에서 가장 큰 오일장으로 매월 오와 영으로 끝나는 날이 장날입니다. 용인중앙시장은 시내버스와 인근에 있는 에버라인 용인중앙시장역이 가까이에 있으며 자차로는 중부대로, 배곧대로, 영동고속도로 용인아이씨가 있습니다. 용인중앙시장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벌써부터 많은 인파가 몰려있네요. 시장길 옆으로 형성되어 있는 천막에는 다양한 물건들과 음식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원래 있는 시장 골목입니다. 천막길 쪽에 비해서는 한산했습니다. 천막길로 다시 와서 도래창집에 왔습니다. 삼십 분 넘도록 줄을 섰네요. 천막 한쪽에는 도래창이 구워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도래창 모둠, 잔치국수, 음료수를 주문하였으며 가격은 각각 만 이천 원, 사천 원, 천 원입니다. 잔치국수가 먼저 나왔습니다. 면은 꼬들꼬들하였으며 국물은 깔끔하고 간이 적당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잔치국수를 먹고 있는 사이 도래창 모둠이 나왔습니다. 도래창, 막창, 돼지 껍데기, 김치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가장 궁금했던 도래창의 맛은 식감이 쫄깃하고 돼지 특유의 향이 약간 났습니다. 저에게는 거부감이 없는 맛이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용인중앙시장을 방문하면서 이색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도래창, 메추리구이 등 평소에 볼 수 없는 음식들을 많이 팔더라고요. 다만 한적하고 조용한 시장이 아닌 용인을 대표하는 시장이고 제가 방문했을 때가 장날이었기 때문에 인파가 많이 몰리고 중간중간에 이동하는데 조금 힘들었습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시장을 원하시면 장날에 피해주시고 다양한 먹거리와 물건들을 원하시면 장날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먹자투어 용인중앙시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여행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